안녕하세요. 방방부동산 조성일 대표입니다. 오늘은 소개해드릴 물건은 용전내거리에서 도보로 2분 거리에 있는 홍도동에 있는 다가구 주택입니다. 2018년 12월에 신축하였고 복합터미널에서 한 5분 거리 정도, 그리고 지금 보이시는 도로 8m 도로에 접하고 건물 외관은 벽돌로 마감이 되어져 있습니다. 건물 외관 한번 보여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무인택배함 보이시는 것처럼 보이고요. 검은색 벽돌가 같이 되어져 있고 바닥은 아스팔트를 아예 깔으셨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보이시는 것처럼 주차 대수는 한 10대 정도 주차할 수 있도록 되어져 있고, 보이시는 것처럼 CCTV 카메라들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사면이 벽돌로 마감되어져 있습니다. 벽돌로 다 마감되어져 있고, 본 건물은 특징이 에어컨이 1.5원룸이 보통 에어컨이 한 대 설치되어져 있는데, 여기 건물 같은 경우는 방과 거실 그쪽에 에어컨이 한 대 한 대, 두 대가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지역이 개종로길로 해서 대전산업공단과 신탄진 쪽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젊은 직장인들과 학생분들 이런 분들이 많이 거주하십니다. 그리고 또 현재 빈방이 있기 때문에 투자 금액도 조절 가능합니다. 그러면 지금 다시 들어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동 현관문이 열립니다. 올라갑니다. 5층.
엘리베이터를 티센크루프 8인승 엘리베이터입니다.
문이 닫힙니다. 5층입니다.
먼저 1.5 원룸부터 보시고, 네, 1.5 원룸을 들어왔습니다. 1.5 원룸은 신발장하고 삼연동 도어로 주문이 되어져 있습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전형적인 거실 겸 주방 부분이 있고, 네, TV장하고 책상이나 화장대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 옆에 베란다가 있어서, 네, LG 42인치 TV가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밥솥 장이 옆에 있고, LG 254리터짜리 흰색 냉장고, 그 다음 전자레인지와 싱크대 볼도 좀 큰 거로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2구 인덕션, 그리고 독립형 샤워 수전도 되어져 있고, 일체형, 네, 세면 선반까지 있는 일체형 되어진 것이 있고, 유리 거울장 선반입니다. 방으로 들어오시면 양쪽으로 창문이 나져 있고요. 블라인드도 설치해 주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침대는 슈퍼 싱글 침대고, 알판으로 이 건물 외장부터 표현되고 있는 블랙 나무 물결로 알판을 했고, 큰 옷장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베란다와 함께 다 있고요. 네, 보조 등도 되어져 있습니다. 네, 이 집 특징은 에어컨을 거실에도 있고 방에도 있고, 그래서 점오룸에 에어컨이 다 두 대씩 설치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면 다시 주인 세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인세대 들어오시면 신발장하고 요 전실 공간이라고 해야 하나요? 되게 신발장 공간이 되게 넓습니다. 그리고 바닥은 고급형 데코 타일로 설치되어졌습니다. 입구 쪽에 있는 작은 방, 네, 작은 방에도 기본적으로 누명 에어컨이 있고 작은 방 치고 되게 큽니다. 그리고 고급형 샤시 레버 핸들로 돼서 네, 지금 보이시는 공간이 용전동 성당입니다. 그리고 옆으로 가서 네, 옥상에 올라가 보면 알겠지만 천장형이 우물정으로 해가지고 되게 2단, 3단으로 해서 위로 올라가 있습니다. 그리고 천장형 에어컨 설치되어져 있고, 네, 공용 욕실과 화장실, 일체형 비데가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방은 큰 창가, 여기도 누명 에어컨 설치되어져 있고, 안방입니다. 안방 욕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일체형 비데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네, 여기서 보시면 대리석 느낌이 나는 타일로 네, 전면부랑 후면부 해서 보조등을 넣어가지고 되게 고급스럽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 TV 놓을 수 있는 TV장 같이 있고요. 벽면 부분 쪽에는 알판으로 해서 대리석 느낌이 나는 인테리어 필름으로 마감이 되어져 있습니다. 주방 쪽도 되게 무지하게 큽니다. 여기 지금 보이시는 곳이 양문형 냉장고하고 김치 냉장고 들어가는 공간이고, 그 다음에 디귿자형으로 싱크대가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싱크대 장도 일반 하이그로시가 아니라 도장하신 도장으로 마감 처리된 옷장입니다. 싱크대 볼과 3구형 가스렌지, 그 다음에 렌지 후드, 그 다음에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 이렇게 되어져 있고, 보일러실과 다용도실, 빨래 건조대까지 해서 채광도 잘 되고 그런 상황입니다. 전체적으로 보조등을 넣었고, 네, 용전 네거리에서 도보로 한 2분 정도 거리에 있는 곳인데요. 여기는 행정구역상 홍도동입니다. 홍도동이고 2018년 12월에 준공이 나고 지금 올라와 있는 5층은 최근에 증축을 하여 건물을 지어진 부분이 되었고, 5층 건물에 18개 실이 있습니다. 도로는 8m 도로를 접하고 주차 대수는 10대 정도이고, 그리고 지금 대지 면적은 99.2평, 거의 100평 정도 됩니다. 그리고 증축까지 해서 197.1평, 건물 면적도 거의 200평 정도 거의 되고, 용도지역은 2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엘리베이터 8인승, 8인승용으로 설치가 되어져 있고, 무인택배함, CCTV 이렇게 되어져 있고, 2층, 3층, 4층은 투룸 각각 하나씩 들어가 있고, 1.5 원룸이 4개 호실씩 그렇게 해서 2층, 3층, 4층은 15개 호실이 됩니다. 그리고 5층은 점오룸 2개 호실하고 주인 세대, 3룸 주인 세대로 되어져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투자 분석을 해드리면 매매가 17억 5천으로 지금 건축주분이 얘기하신 금액이고, 융자금은 6억 원 정도 되어져 있습니다. 현재 보증금 8억 7천, 실제 투자 금액은 2억 8천 투자하셔가지고 월 수익이 500 정도 나오는데 이자 제하고 나면 295만원 정도, 그래서 수익률은 12.64%가 나옵니다. 그리고 현재 1.5 원룸이 공실이 있기 때문에 투자 금액은 조절이 가능합니다. 네, 옥상 부분도 우레탄 방수로 다 마감되어져 있고요. 지금 보셨던 것처럼 이렇게 멀리에서 보시면 걸어서 한 5분 정도면 복합터미널까지 걸어가고, 지금 이쪽으로 보이시는 곳이 용전네거리요. 용전네거리고 여기 용전동 성당입니다. 그리고 이 앞에 보면 크로바 아파트, 조금 저 멀리 보이는 단지 용전동 한숲 아파트. 지금 이제 차들이 다니는 곳이 개종로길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같네요. 근데 주변에 뭐 다가구나 단독주택, 다중주택 무지하게 많이 있습니다. 이 부분이 교통이 좋기 때문에 일반 젊은 직장인들과 네, 여기 산업단지 다니는 분들, 직장인분들, 그 다음에 학생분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고, 네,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전화 주십시오. 자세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